이번에 우리는 정말 박스를 탐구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아, 박스 그 자체만을 위해서 언박싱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여기 이제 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선이 있는데 이 선을 그대로 뜯으시는 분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이 옆면을 그냥 뜯기도 했어요. 일단 우리는 이 선을 따라서 한번 뜯어보기로 하죠. 일반적인 미싱칼하고는 좀 다른 형태인데, 그리고 특히 여기 보시면 요런 요런 어, 특수한 모양의 칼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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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휘어져 있는 어, 그런 모습이 보이죠. 이걸 약간 그 지네 모양 비슷해서 지네발 칼이라고도 합니다. 어, 요걸 가지고 이제 뭐라고 하냐면, 여기 이제 반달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반달이라고 하기도 하고, 아, 손톱이라고 하기도 하고, 업자들은 그렇게 부릅니다. 하지만 아, 한쪽은 이제 도공 작업이 잘 돼 있어서 이렇게 어, 인쇄가 잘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이제 인쇄를 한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버커팅을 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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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쓰맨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해요. 패키지 박스를 위한 언박싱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보통 언박싱 하면 안에 제품을 위해서, 제품을 보고 사용하기 위해서 언박싱을 하는데요. 이번에 우리는 정말 박스를 탐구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아, 박스 그 자체만을 위해서 언박싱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놓여진 박스들은 굉장히 그 패키지 박스 중에서 어, 기본이 되는 박스 중에 하나인 이 과자 박스입니다. 이 과자들은 뭐 제가 나름대로 어, 회사도 고르게 좀 선정을 했습니다. 특정 회사에 치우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게 다 어렸을 때 제가 많이 먹어오던 과자들이에요. 제 몸에 한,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많으면 한 삼십 퍼센트까지 아마 과자로 구성이 돼 있지 않을까. 제가 이제 밥하고 과자를 먹었던 그 양을 비례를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많이 과자를 먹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이 과자 박스 언박싱을 시작을 해볼까요? 먼저 그 좌측에 보이는 이 초코송이부터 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게 화면에 이제 잘 아마 안 보이실 것 같은데요. 자세히 보면은 여기 이제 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선이 있는데 이 선을 그대로 뜯으시는 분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이 옆면을 그냥 뜯기도 했어요. 일단 우리는 이 선을 따라서 한번 뜯어보기로 하죠. 여기 혹시 이 지금 이제 뜯으면서 더 잘 보이실 텐데 이 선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뜯어지게 돼 있죠. 이 부분이 잘 뜯어지게 하기 위해서 이쪽에 뭐 미싱칼 같은 걸 넣습니다. 이 측면에 보이는 거는 약간 미시, 미싱칼에 가까운 어, 그런 칼이고요. 요렇게 자세히 보면 좀 오돌도돌하게 이렇게 진행이 돼 있죠. 이런 칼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미싱칼하고는 좀 다른 형태인데, 그리고 특히 여기 보시면 요런 요런 어, 특수한 모양의 칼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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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휘어져 있는 어, 그런 모습이 보이죠. 이걸 약간 그 지네 모양 비슷해서 지네발 칼이라고도 합니다. 어, 이거 이런 경우에는 이제 박스가 굉장히 잘 뜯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각, 각 부분이 여기 칼과 여기 칼과 이 부분 그리고 요 부분이 다 다릅니다. 어, 요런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도면 가지고 설명드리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과자 박스는 아무래도 이 비싼 종이를 쓸 수가 없겠죠. 전에 제가 다른 그 강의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 산업용지 중에서 어, 가장 저렴한 종이가 SC 마닐라라고 하는 종이입니다. 물론 SC 마닐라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겠죠. 그 SC 마닐라의 특징을 보면 이쪽 면은 이제 좀, 어, 좀 톤 다운된 좀 하얀색인데, 이제 안쪽이 특히 이제 좀 거칠고 이 회색 어, 빛이 나는 어, 그런 느낌이 있죠. 실제로 만져보면은 겉에 표면은 좀 반질반질하고 이제 안에는 어, 굉장히 좀 거칠고 어, 회색입니다. 딱 봐도 약간은 이제 저렴한 종이의 느낌이 있어요. 특히 이제 안쪽을 보면 어, 이 SC 마닐라 같은 경우에 대부분의 어떻게 보면 저렴한 과자 박스는 이 종이를 사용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이제 탁한 어, 회색빛 나는 이 면, 여기가 이제 후면이죠. 배면, 아, 뒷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뒷면에다가 인쇄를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좀 흐릿하게 어, 인쇄가 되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컬러를 인쇄한다고 해도 약간 탁한 느낌이 납니다. 이거 같은 경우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인쇄를 하고 오버 코팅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인쇄를 하고 오버 코팅을 하는 이유는 먼저 빠르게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잉크가 건조되는 시간이 필요한데, 건조가 다 제대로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뒷묻음이 발생이 됩니다. 그 뒷묻음이라는 건 이제 종이가 인쇄가 돼서 쌓일 때 이제 덜 마른 잉크가 이제 어, 위에 쌓인 종이의 그 뒷장에 묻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종이가 간단히 얘기해서 이렇게 계속 쌓였다고 할 수 있으면 여기에 이제 이 인쇄된 부분이 위에 쌓이는 종이의 뒷장에 묻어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코팅을 하면 그런 현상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생산성 측면에서도 좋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 오버 코팅을 하면 이렇게 광택이 나잖아요. 이 광택이 주는 약간의 고급스러움이나 심미적 보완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 지금 초코송이는 SC 마닐라, 그리고 이제 이 각각의 그 커팅을 위해서 어떻게 처리가 됐는지 요런 부분을 좀 어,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어, 칸쵸로 가볼까요? 칸쵸 같은 경우도 여기 어, 비슷하게 이렇게 뜯는 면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약간 어, 지네발하고 미싱칼의 좀 혼합 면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이렇게 잘 어, 뜯어지게끔 처리가 됐죠. 마찬가지로 이 칸쵸 이 케이스도 딱 보니까 종이가 이쪽이 좀 희끗희끗하죠. 야, 회색빛, 회색빛이 나죠. SC 마닐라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SC 마닐라 이 종이를 주로 과자 케이스에 사용할 수밖에 없는 건 아무래도 이 다른 종이는 좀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이 과자 가격 자체가 그렇게 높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원가 특성상 이 SC 마닐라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패키지가 중요하니까 요건 잠깐 옆에다 두고요. 요렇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특이사항은 없네요. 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접는 선에는 그러니까 미리 오시를 넣어, 넣어줍니다. 오시를 넣어주지 않으면 여기가 제대로 잘 접히지가 않고 잘 뜯기지 않는데도 영향을 주겠죠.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지네발을 양쪽 옆으로 이렇게 삥 둘러주고 가운데 이제 미싱 처리를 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사용했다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면 여기 이쪽으로 뜯지 않고 옆으로 뜯는 분도 아마 굉장히 많이 계실 거예요. 네, 굉장히 이제 많이 계실 텐데, 이렇게 이제 접착기에서, 접착기에서 접착액을 이쪽에 발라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접혀서 부착이 되는데, 어, 이런 경우에 접착액이 여기는 지금 잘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이게 뜯겨져 나가서 접착액이 잘 스며들라고 이쪽에 좀 칼을 넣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잘 보이지는 않네요. 자, 이제 칸쵸 한번 이렇게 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닭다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닭다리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명확해요. 제가 어떤 명확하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이제 칸초나 초코송이 같은 걸 봤을 때 이렇게 뜯지 않는 분들도 계세요. 예, 충분히 그런 분들 많이 계시는데, 어, 닭다리 같은 경우는 이 박스의 그 형태, 그리고 이제 박스의 가로 세로 높이의 구조로 봤을 때 주로 이제 이쪽을 많이 다 뜯습니다. 요걸 가지고 이제 뭐라고 하냐면, 여기 이제 반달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반달이라고 하기도 하고, 아, 손톱이라고 하기도 하고, 업자들은 그렇게 부릅니다. 그렇게 이렇게 뜯겠죠. 그리고 여기 안에도 어, 여기는 이제 어, 접착이 돼 있는데 이 부분이 잘 뜯겨 나가지도록 이렇게 미싱 처리가 좀 돼 있습니다. 요 미싱은 어, 앞서 보여드렸던 요런 이 요런 부분, 이 초코송이의 요런 미싱하고는 좀 다른 형태인데 이 부분은 좀 복잡하니까 나중에 제가 좀 설명을 드려 볼게요. 자, 요렇게 뜯어서 이걸 날개를 열고 이 내용물을 꺼냅니다. 요걸 이렇게. 그리고 저희는 이제 내용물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옆으로 치우고, 자, 안에 이제 뭔가가 있죠. 인쇄도 돼 있고, 요거 그래서 사실 요렇게 뜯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지네발 칼로 이렇게 작업이 돼 있어요. 뜯을 수 있도록 뜯을 수 있도록 요렇게 정리가 돼 있고, 이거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에스씨 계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다른 종이입니다. 이 종이 같은 경우는 앞에 초코송이하고 칸쵸보다는 조금 더, 어, 조금 더 어, 고급스러운 어, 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지금 요, 요 종이가 어떤 이름인지 어, 생각이 잘 나진 않아요. 하지만 한쪽은 이제 도공 작업이 잘 돼 있어서 이렇게 어, 인쇄가 잘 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예, 거기에다가 이제 인쇄를 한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버커팅을 한 것 같아요. 어, 요 정도의 느낌이고, 뒤쪽은 아마도 어, 제가 봤을 때는 SC 마닐라 계열인 것도 같은데 나중에 제가 물어봐야겠네요. 어, 그래서 이제 색상이 좀 어, 탁하죠. 제가 이제 왜 SC 마닐라냐 뭐 이렇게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예를 들면 SC 마닐라가 아니고 만약에 이제 아이보리다라고 했을 때는 아이보리는 어, 뒷면도 좀 어, 어느 정도 하얀색 그 계열을 띠기 때문에 인쇄가 어, 이것보다는 좀 밝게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SC 마닐라하고 뭐 예를 들어서 어, 아이, 그 아이보리 뭐 요 사이에 중간에도 여러 가지 종류의 그런 종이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 정도 계열이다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닭다리 같은 경우는 앞에 두 과자보다 이게 가격이 약간 더 비싼가요? 아, 케이스가 약간 더 고급스럽네요. 네, 그런 아, 느낌이 있고요. 네, 측면에서도 이렇게 뜯게끔 처리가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쪽 아, 뚜껑 쪽으로도 아, 뜯, 잘 뜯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좀 처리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뭐 이런 분들도 있죠. 이제 과자를 뜯어서 여기다가 넣고 여기서 이렇게 어, 드시는 부분. 그리고 이제 어, 아까 예를 들면 초코송이 요, 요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여기가 그냥 전혀 이제 이쪽은 도공 처리가 굉장히 이제 적게 된, 거의 그 도공 처리가 되지 않은 이런 면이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보면 인쇄가 잘 어, 발색이 되지 않는, 어, 그러한 그 형태죠. 하지만 이 닭다리 같은 경우는, 어, 그래도 꽤 나름 어느 정도의, 어, 느낌이 있, 있는, 어, 그런, 어, 인쇄가 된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 과자들, 이 과자들이 왜 예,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케이스에 담아지냐라고 했을 때, 이거는 그냥 사실 뭐 식품 쪽 관계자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의 그 추측인데, 대체로 아주 큰 그 과자 케이스는 없죠. 이 과자를 이런 종이 박스에 담는 이유는 우선 첫 번째로는 그것이, 어, 이 과자의 어떤 손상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이렇게 봉지에 담겨 있으면 이게 눌려져서 파손이 될 텐데, 박스 안에 담겨 있으면 물론 흔들려서 약간은 부서질 수가 있겠지만, 어, 눌러서 파손되는 경우는 좀, 어, 줄어들 수가 있겠죠. 어, 그렇다 보니까 또 이 그 박스 케이스에 담겨 있는 경우는, 어, 굉장히 또 고급스럽게, 어, 느껴지는, 어, 그러한, 어, 영향도 줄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그냥 봉지 하나로 이렇게, 어, 포장이 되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런 종이 박스 안에 포장이 돼 있을 때 훨씬 더, 어, 고급스럽고 또 패키지의 어떤 그 브랜딩이나, 어, 그다음 마케팅적 측면에서 좀 더 잘, 어, 전달이 되겠죠. 그러니까 전시용으로도 훨씬 더, 어, 좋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어, 그만큼 비용이 상승하겠죠. 하지만 우리는 과자를 먹을 때 이제, 어, 박스 안에 담겨 있는 과자를, 어, 먹는 그 맛이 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칙촉입니다. 이 칙촉 같은 경우도 여기도 보면 이제 손톱, 아, 반달 자국이 있죠. 요걸 이렇게 눌러서 뜯어야 되는데, 아, 요게 조금, 어, 잘 되지 않네요. 그리고 요렇게 뜯어서 뜯을 수가 있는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회색으로 보이죠? 이거 같은 경우 이제 SC 마닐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SC 마닐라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overcutting을 했을 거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SC 마닐라 종이를 사용해서 overcutting을 하는 방식이 뭐 생산성, 생산성적인 측면에서나 그다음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어, 가장 최적화가 된, 어, 과자 케이스의 한 형태라고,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여기 보이네요. 자, 요거 제가 뜯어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 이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런 어떤 선들이 보이죠. 약간 점선 같은 거. 이런 홈이 칼로 여길 찍어둬야 여기에 이제 접착액이 좀 잘, 어, 어느 정도 붙을 수가 있습니다. 어, 만약에 이제 이런 홈이 없으면 접착액을 뿌렸을 때 접착액이 여기 잘 고정되지 않고 잘 어느 정도 달라붙지 않고, 어, 바로 흘러내려서 접착이 좀 잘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작업을 하는 것이죠. 자, 요렇게 해서 오늘 한번 과자 박스들을 언박싱하는 그런 작업을 해봤어요. 이 과자 박스 언박싱도 참 재밌는데, 물론 과자 박스가 다 전부 다 SC 마닐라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 다음 시간에는 이런 과자 박스 중에서 SC 마닐라 말고 조금 더 어, 다른 어, 고급 종이, 어, 이런 어떤 어, 조금 더 나은 종이, 이런 종이로 만든 어, 그런 과자 박스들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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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